큰 오빠! 자, 아유, 빨리 좀 와.
아우, 왔냐?
지금. 큰 오빠, 나 할 말이 있어.
<clears throat> 그 나도 할 말이 있었는데 잘 됐다. 먼저 얘기해보거라.
어, 작은 오빠 얘기해.
나, 나, 나?
자,
나는 할 말이 없는데.
아, 어이구, 이 바보 멍충아.
뭐, 뭐야 이게.
아, 이러니까 맨날 당하고 살지 정말.
저놈들 저거 저거. 아주
나 잘 봐. 응? 큰 오빠!
왜?
아니 말이야, 법이 아무리 그렇다 하지만 이거 해도 해도 아닌 것 같아. 아니 우리도 같은 아버지 자식인데 왜 큰 오빠만 이 많은 재산 혼자서 독차지하고 있냔 말이야. 그러니까 내 말은 응? 이 엠빵까진 안 바랄 테니까 좀 나눠줘.
뭐? 뭐? 뭐, 뭐, 뭐라?
아이, 재산 좀 달라고.
아, 이게 이게 뭔 소리야?
아, 왜 내려와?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세상에 이런 도적놈 심보를 봤나? 법에 따라 공정하게 받은 유산 내놓으라니 너 어디 아프냐? 저 높은 분들이 법을 만들 땐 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냐? 우리는 백성들 도리로 따를 뿐.
아유 참.
아이들이 그냥 억울하면 장남으로 태어나지 그랬냐?
뭐?
길게 얘기할 것도 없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법대로 해, 법대로.
법대로?
법대로 해, 법대로 대로 대로.
아이, 뭐 하는 거야?
법대로 해, 법대로 대로 대로.
아, 법대로 대로 대로.
법대로 해, 합법적인
상속자는
상속자는 오로지 나, 오로지 놀보뿐이야.
오로지 you.
이야, 정말 잘 논다. 어, 잘 놀아. 참 고맙습니다. 아이고 참.
내 이왕 말이 나온 김에 니들한테 할 말이 있다.
뭐?
예, 예.
흥보, 흥순이, 니들 내 집에서 그 일은 안 하고 그냥 밥이나 축내고 구렁이 모양으로 그냥 슬슬 다니는 꼴 내 도저히 보기 싫어 못 살겠다.
예. 어.
그러니 오늘부터 내 집에서 나가서 살거라. <laughs> 나가, 나가.
아이고 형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요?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저도 흥순이가요 철이 없어서 그런 것이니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어, 왜 이래?
용서는 너로 죽을. 잔소리 말고 좋은 말을 할 때 나가, 나가거라.
오빠!
<clears throat>
정말 재산을 나눠줘도 모자랄 판에 뭐 우리 보고 나가라고? 와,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딨대?
저 저 저 저
예,
오빠 정말.
이놈 아이고 아이고
형님, 이 엄동설한테 나가라니요.
어메 우리
뭐
그럼 저는 어느 곳으로 가서 산단 말씀이십니까요?
신랑 바지 비싼 듯인디. 아
놈이야.
야 이놈아, 내가 너 갈 곳까지 일러주랴?
아이고 형님,
잔소리 말고 나가 이놈아!
어메 우리 신랑 바지 비싼.
아이 뭐.
아이고 형님.
이것들이 그냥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오빠.
어? 어? 흠집 두들겨 맞기 전에 얼른 나가 이놈아!
엄마, 엄마. 어?
임자!
이
갑시다.
뭐야?
잘하셨어, 잘하셨어.
오빠! 아이 오빠! 큰 오빠! 아 정말.
흥순아, 너는 그냥.